밀양에 이렇게 멋진 길이 새로 생겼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밀양 용두산 생태공원에 조성된 강변 절벽 위의 잔도길이에요. 이 길은 절벽을 따라 이어진 길인데 막상 걸어보면 생각보다 힘들지 않고 부담 없이 산책하듯 걷기에 정말 좋은 곳이었어요. 이날은 다시 장마가 시작된 날이라 비가 오락가락했는데도 밀양강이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얼마나 근사하던지 발걸음을 멈추고 한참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걷다 보면 천경사라는 고즈넉한 사찰도 만날 수 있고 길 끝에는 달팽이처럼 동글동글한 전망대가 있어서 시원하게 펼쳐진 밀양의 전경을 바라볼 수 있어요. 아직은 많이 알려지지 않은 길이라 더 조용하고 여유롭게 걷기 좋았답니다. 밀양의 강변과 절벽 그리고 풍경이 어우러진 이곳, 아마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밀양 용두산 생태공원의 수변 산책로인 잔도길은 절벽을 따라 아찔하게 놓여져 있답니다. 처음 이 길에 들어섰을 때 사실 살짝 긴장되기도 했어요. 절벽 옆을 걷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스릴 있잖아요. 그런데 막상 걷다 보면 그 아찔함보다 눈앞에 펼쳐지는 밀양강과 산책로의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금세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지만 바로 옆으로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은 바위가 늘어서 있고 아래로는 고요하게 밀양강이 흐른답니다. 걷는 동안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 자연스럽게 천천히 걸으며 풍경을 음미하게 되더라고요. 산책로는 절벽의 형태를 따라 지그재그로 조성되어 있고 경사가 완만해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가볍게 산책하고 싶은 날, 혹은 특별한 풍경이 그리운 날 이곳을 걷는다면 분명 기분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달팽이 전망대에 올라서면 눈 아래로 밀양강과 시내의 풍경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잔도길을 지나 달팽이 전망대로 이어지는 길은 푹신한 야자 매트가 깔려있어 걷는 내내 발걸음이 참 편했어요. 또 이 길은 식생복원을 위해 탐방로를 직선이 아닌 지그재그로 만들어 두었고 덕분에 걷는 동안 지루할 틈 없이 다양한 풍경을 마주할 수 있었어요. 걷다 보면 숲 사이사이로 알록달록 새집들이 감성적이라 한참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쭉 뻗은 데크 탐방로의 끝에 달팽이 전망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전망대는 나선형의 꽈배기처럼 빙글빙글 돌며 올라가는 구조라 오르는 길도 흥미롭고 재미있어요. 돌고 돌아 한층 한층 올라갈수록 점점 넓어지는 시야와 함께 조금씩 드러나는 풍경이 설레임을 주는데요. 마침내 전망대 꼭대기에 올라서면 발 아래로 펼쳐지는 밀양강과 시내 풍경이 시원하게 펼쳐진답니다.
잔도길을 따라 걷다 보면 절벽 위에 자리한 천경사가 고요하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멀리서 보면 크지 않은 사찰이지만 밀양강과 절벽을 배경으로 하니 그 자체로도 인상적인 분위기를 풍겨요. 경내는 그다지 넓지는 않았지만 아기자기한 풍경과 곳곳에 능소화가 어우러져 있어 둘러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올해는 능소화를 제대로 보지 못해 아쉬웠는데 이곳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천경사 입구에 도착하면 누각과 대나무가 일주문을 대신하고 있고 그곳을 지나면 눈앞으로 경내 풍경과 밀양강이 시원하게 펼쳐진답니다. 천경사의 가장 특별한 공간은 바로 석굴 법당입니다. 사찰 아래로 내려가면 자연석을 그대로 활용해 만들어진 석굴이 나오는데 안으로 들어서면 돌의 차가운 기운 때문인지 한여름에도 시원함이 느껴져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살려서인지 더 특별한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